안녕, 난 뿌린이야. 나와 내 친구들이 사연을 받아서 상황극을 해주라고 해. 사연 신청 방법을 알려줄게. 그럼 많이 신청해줘. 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김땡땡입니다. 제가 오 학년 때 친구와 관계가 안 좋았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아, 진짜? 대박. 진짜 완전 겁나 신기하다. 나도 나중에 해볼까? 진- 진짜 신기하다.
꾸리야, 우리 화장실 가자. 어디, 어, 화장실? 어, 나 지금 뿌리랑 이야기하고 있는데.
아, 아. <laughs> 아, 그, 어, 그,
아이, 빨리 가자고!
어, 어, 어.
아니, 야, 너 빨리 내 남친한테 헤어지라고.
아니, 나 네 남친이랑 사귄 적도 없는데.
아니, 뭔 소리래. 너 사귀었잖아.
아니, 그게 아니라.
너 오늘까지, 너 오늘까지 남친이랑 헤, 안 헤어지면 너 그때 너 내가 죽여버린다.
어, 어, 알겠어.
아니, 꿀이야, 너 왜 자꾸 뿌링이랑만 놀려고 그러니까? 아, 진짜. 아, 너 좀 다른 애랑도.
친한 척하지 말라고 하- 말은 하고 싶은데 말을 못 하겠어요. 해결 방안 좀 알려주세요.
아, 많이 불편했겠구나. 그럼 내가 해결 방안을 찾아올게. 잠시만 기다려봐. 아, 아, 자, 자, 잠깐만 기다려봐. 이 귀여운 뿌링님께서 해결 방안을 생각해봤어. 그 친구가 급식을 혼자 먹는 게 안쓰러워 보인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너의 소중한 친구를 빼앗아 갔으니 강하진 않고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나랑 꼬리가 놀고 있으면 꼬리 말고 다른 친구와 놀면 안 될까? 라고 물어본 후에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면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해보는 그래도 안 된다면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해보는 걸 추천할게. 그럼 파이팅! 안녕!
야.
그럼 내가 해결 방안을 찾아올게.
아, 아, 자, 자, 잠깐만 기다려봐.
아, 너무 귀여워.
귀여운 꼬리님께서 해결 방안을 가져갔어.
이, 이 맛있는
친구가 네가 혼자 노는 게 안쓰러워 보인다고 들었는데.